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더십 전문가 조미진입니다. 신임 팀장 백 일 챌린지 오늘 육 주차입니다. 지난주는 신임 팀장 백 일 챌린지의 핵심인 성과관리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처음 팀장으로 보임되면 가장 부담이 되고 압박으로 다가오는 것이 성과에 대한 기대입니다. 내가 내 일만 하는 것이 아닌 팀 전체의 성과를 책임진다는 것은 팀의 목표 설정부터 과업 배분, 모니터링, 성과 측정까지 시스템화된 프로세스 전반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성과 관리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관리 자체에 대한 가치와 중요성을 철저히 인식하고 우선순위를 두는 것입니다. 지난 한 주 관리 역량 구축을 위한 연습 시작하셨는지요? 훌륭한 리더십이 타고난 것이냐 양육이 가능한 것이냐는 일반적인 리더십 담론 중에 하나입니다. 조사 결과에 의하면 훌륭한 리더십은 타고난 것도 물론 있지만 반 정도는 후천적으로 훈련하고 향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신임 팀장 온보딩 기간 중 중요한 것은 특히 급진적인 역할 변화와 함께 가장 긴급하게 요구되는 스킬 영역을 짚어보는 것입니다. 많은 조직에서 신임 팀장 온보딩 프로그램에 주요 리더십 스킬이 포함되는 이유가 바로 그 때문입니다. 물론 리더십 스킬은 진화하고 발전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지속적으로 훈련 기회를 찾고 보완해 나가야 하지만 이번 백 일 챌린지에서는 특히 신임 팀장으로 보임되었을 때 조직 맥락 파악이나 성과 관리를 성공적으로 하기 위해 필요한 몇 가지 핵심 스킬들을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스킬로 신임 팀장이 갖춰야 할 관찰 능력을 살펴봅니다. 일반적으로 관찰 능력이란 주변의 환경, 사물, 사람의 행동, 상황 등을 주의 깊게 살펴보고 그 안에서 중요한 정보를 찾아내는 능력입니다. 학창시절 과학이나 생물 시간에 특히 관찰일기라는 것을 써보신 기억이 있으신지요? 특정 기간 생물이나 대상을 관찰하고 기록하는 것인데 결국 그러한 주의 깊은 살핌을 통해 정보를 분석하고 중요한 의미를 찾아내는 활동이 관찰입니다. 리더에게 조직 내에 발생하는 주요 상황이나 사람을 주의 깊게 살펴보고 중요한 의미를 도출해내는 관찰 능력은 필수적입니다.
훌륭한 관찰 능력은 집중해서 살펴보는 주의력, 작은 변화도 알아채는 디테일에 대한 인식, 반복되는 요소나 숨겨진 규칙을 찾아내는 패턴 인식, 관찰로 습득된 정보를 해석해 의미 있는 정보로 도출하는 분석력, 선입견 없는 객관적 인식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신임 팀장이 특히 관찰 역량을 강화해야 하는 이유는 기존의 팀원들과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고 조직의 문화와 업무 방식을 신속하게 이해하는 데 관찰이 매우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 관찰을 통해 기존 팀의 분위기와 문화를 파악하고 팀 내 내재된 문제점과 갈등 요소를 조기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팀원 개개인의 성향과 강점, 보완점 등도 파악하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신임 팀장이 새로운 방식이나 규칙을 도입할 때 팀원들의 반응을 세밀하게 관찰하는 것이 필요한데, 이는 변화에 대한 저항을 줄이고 변화의 속도와 신임 팀장의 스타일을 조율하는 데 중요한 인풋이 될 수 있습니다. 신임 팀장이 빠르게 신뢰를 얻으려면 단순히 지시를 내리는 것이 아니고 팀원들의 태도와 감정을 관찰하며 배려하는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신임 팀장이 관찰 능력을 갖추면 팀의 분위기, 팀원들의 성향, 조직의 문제점 변화에 대한 반응, 신뢰 형성, 비공식적 흐름까지 종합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바탕으로 효과적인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으며 팀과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면서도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관찰 역량이 이렇게 많은 이점을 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신임 팀장에게는 관찰 역량을 구축하기 위한 경험이란 측면에서 쉽지 않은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우선 신임 팀장이 팀원일 때와는 다른 관점으로 파악해야 하는 조직 문화와 비공식적 관계는 겉으로는 문제 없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조직의 비공식적 작동 방식은 당연히 존재할 수 있고, 따라서 신임 팀장은 비공식 네트워크나 관계구도 파악을 위한 관찰을 반드시 그러나 조심스럽게 진행할 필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비공식적 작동 방식을 관찰할 수 있는 기회는 제한적입니다. 또한 신임 팀장의 리더십에 익숙하지 않은 팀원들이 관찰을 위한 대화나 회의에 소극적으로 참여해 실제 일어나고 있는 일이 제대로 드러나지 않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아직 신뢰 구축 기간이 짧을 수밖에 없는 신임 팀장에게는 도전이 됩니다. 신임 팀장 역할 수행 시 암묵적인 규칙을 파악하거나 드러나지는 않지만 일어난 일을 인식하고자 할 때 요구되는 신뢰 구축을 위한 노력에 집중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관찰할 수 있는 상황이나 환경이 주어져도 신임 팀장이 고정관념이나 선입견을 갖고 상황이나 사람을 대하면 객관적 관찰이 방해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의식적으로 열린 태도를 유지하고 비판보다는 경청의 태도로 관찰을 위한 활동을 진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마지막으로 팀장이라는 새로운 역할 전환에 적응하면서 세밀한 관찰을 해야 한다는 부담과 팀 내뿐 아니라 팀 외부와의 관찰을 동시에 진행해야 하는 어려움에도 직면할 수 있습니다. 특히 빠른 성과 압박으로 인해 세밀한 관찰에 우선순위를 두지 않고 의사결정을 하거나 팀 내 문제에만 집중하다 보면 외부에서 팀을 바라보는 시각을 놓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처음부터 모든 것을 관찰에 의해 파악하려 하기보다 우선순위를 정해 단계적으로 관찰하고 업무를 지휘하면서 생성되는 내 외부 관찰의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관찰 경험과 역량 구축에 쉽지 않은 도전이 있지만 여전히 신임 팀장은 관찰 능력 향상을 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관찰 기회나 경험은 어떻게 발굴하고 관찰 역량을 향상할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업무를 지휘하고 이끌어 나가면서 생성되는 관찰의 기회를 포착하고 주의를 집중해 파악해야 합니다. 관찰을 해야 하는 상황은 주로 문제 해결 이슈나 갈등, 개개인의 감정 상태 등 업무에 영향을 미치는 맥락입니다. 특히 평소와는 다른 팀원들의 반응이나 태도, 제스처 등 비언어적 표현에 집중하면서 상대방의 실제 감정을 기민하게 포착하고 그 원인에 대해 찾도록 노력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관찰 사항이라 생각되는 것들을 메모하고 되돌아보면서 관찰로 발견된 형식이나 패턴을 분석합니다. 리더의 관찰은 구도나 패턴을 발견해 상황과 사람에 대한 예측을 가능하게 하고 이러한 예측 가능성은 상황을 안정적으로 유도하는 데 기여합니다. 따라서 관찰에서 발견된 사항들을 기억에 의존하기보다 기록해야 하고 또 이 기록을 분석 자료로 활용할 때 더욱 정확한 패턴 발견이 가능합니다. 분석 자료에 의한 상황과 사람에 대한 판단은 객관적인 시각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로 리더의 관찰은 아무런 상호작용 없이 그저 들여다보는 것이 아니고 끊임없는 상호작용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질문을 던지고 반응이나 답의 의도, 감정 등을 이해하려는 노력 가운데 그 사람이나 상황에 대한 이해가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적극적으로 듣고 좋은 질문을 통해 다양한 반응을 이끌어내면서 같은 상황이라도 여러 각도에서 바라보고 의미를 찾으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리더의 관찰 능력은 단순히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사람과 상황을 깊이 이해하고 이를 통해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신임 팀장의 경우 고도화된 소통 스킬이 모두 활용되어야 하는 관찰 능력이 처음부터 높은 수준에서 적용될 수는 없겠지만 상황과 사람에 대한 깊은 이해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반드시 기억하고 효과적인 관찰 활동을 의식적인 연습으로 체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임 팀장 백 일 챌린지 여섯 번째로 바꿔야 하는 생각과 행동은 관찰의 연습입니다. 관찰은 상호작용 속에서 이루어진다. 집중해 포착하고 기록하고 분석하는 연습을 지속한다. 신임 팀장 여러분이 습관으로 만들어야 할 생각과 행동 육 주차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신임 팀장의 관찰의 연습에 대한 한마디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신임 팀장 백 일 챌린지 육 주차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상호작용 속에서 생성되는 많은 관찰 기회를 포착하고 연습하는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주 칠 주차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